안녕하세요. 임목사의 스토리텔링입니다. 임목사의 스토리텔링은 크리스천으로서 살면서 필요한 여러가지 이야기들 여러분과 함께 나누는 채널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나눌 이야기는요, 2016년도 SBS 뉴스에 나온 실제 사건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어느 겨울에 한 남자가 경찰서에 잡혀왔습니다. 이유는 불법적으로 가택에 침입을 했던 겁니다. 그런데 이 가택이 다른 곳이 아니라 바로 노인정이었습니다. 이 사람은 왜 노인정에 침입을 했다가 잡혀왔을까요? 내용은 이렇습니다. 남자는 어린 시절에 부모님을 여의고 형과 함께 살다가 형도 갑자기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혼자 남은 고아가 된 거죠. 어느 날 배가 너무 고파서 참다 참다 도둑질을 하고 걸리게 됩니다. 아무도 도와줄 사람이 없었던 이 남자는 어린 시절에 감옥을 가는 일이 발생을 합니다. 감옥에 가서는 내가 한 일이 정말 잘못되었구나, 다시는 이런 짓을 하지 말아야지 라고 생각을 하고 모든 형기를 마치고 감옥에서 나왔습니다. 그런데 어린 시절에 제대로 배우지도 못하고 감옥까지 갔다 온 사람을 일꾼으로 써줄 곳은 없었습니다. 도둑질을 절대 하지 말아야지 다짐을 했지만 배가 너무너무 고픈 어느 날 지나가다가 노인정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노인정에 들어가서 뭐라도 좀 얻어먹을 것이 좀 있을까 하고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들어갔는데 그날따라 노인정의 문은 열려있고 아무도 노인정에 없었던 겁니다. 들어가서 밥통을 보니까 밥통에 밥이 있고 그리고 냉장고에 김치도 있는 것을 보고 밥통에 밥도 먹고 또 쌀을 씻어서 더 많이 먹었다 하더라고요. 배가 많이 고팠나 봐요. 그렇게 밥을 먹고 미안한 마음에 설거지까지 싹 다 해놓고 노인정에서 나오다가 그만 노인정에 오시는 노인분들과 맞닥뜨리게 된 거죠. 도망을 갈 수도 있었지만 그 자리에서 고개를 푹 숙이고 노인정에 들어온 침입자로 경찰에 신고가 전해지고 경찰이 오자 경찰을 따라서 가게 되었습니다. 사정을 들은 경찰이 이 사람의 이 사람의 그 이야기를 듣고서 너무나 딱한 나머지 자신에게 있는 3만 원을 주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들은 노인정에서도 노인들이 십시일반 돈을 모아서 50만 원이나 되는 돈을 이 남자에게 전달하게 됩니다.
그리고 경찰서에는 노인분들이 편지를 하나 썼는데 그 편지가 처벌 불원서입니다. 다시 말해서 처벌을 받기를 원치 않는다는 거죠. 용서해 달라는 거죠. 자, 청년은 그 자리에서 한없이 울다가 경찰이 준 3만 원을 받고 그리고 노인분들이 챙겨주신 봉투를 받고 그 자리를 나오게 됩니다. 자, 경찰은 청년을 갖다가 그냥 두지 않고 복지기관과 연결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20일이 지난 후에 이 청년이 다시 경찰서로 찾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손에는 3만 원이 들려 있었다고 합니다. 복지기관의 도움으로 청과물 시장에서 이제 매일매일 하는 배달 일을 맡게 되었는데 하루 일당이 5만 원이었는데 그 5만 원에서 3만 원을 챙겨서 자기에게 도움을 준 경찰에게 돈을 갚으러 왔던 것입니다. 청년의 딱한 사정을 듣고 도움을 준 경찰과 불쌍한 청년을 처벌하지 않는다라고 처벌 불원서를 써준, 그리고 처벌 불원서와 50만 원을 챙겨준 노인분들, 어르신들, 그리고 이에 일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준 복지기관, 이 세 팀의 콜라보레이션이 이 청년에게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는 기회와 따뜻한 마음을 전해준 것 같습니다. 자, 요즘 보니까 한국 사회에서는 용서에 대한 것들이 많이 사라진 것 같아요. 용서. 여러분, 저는 오늘 아침에 눈을 떠서 한국에 있는 뉴스를 보면서 너무나 마음이 아팠어요. 몇 년 전에 아역배우부터 시작한 여배우 하나가 음주 사고로 인하여 큰 피해를 준 사실이 있었습니다. 물론 음주를 하고 차를 몰고 피해를 준 거는 너무너무 잘못한 일입니다. 그리고 2년의 시간이 흘러서 그 여배우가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라는 뉴스를 보면서 너무 가슴이 많이 아팠습니다. 한국 사회에 있어서 용서라는 단어가 이제는 많이 들어볼 수 없는 사회가 된 것인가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여러분 이런 생각을 좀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나를 용서하신 것 같이 나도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이 나에게 있어야 되지 않겠나. 용서는 그냥 잃어버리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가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손을 잡아주는 것, 그것이 용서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마태복음 18장 21절에 베드로와 예수님께서 하시는 이야기가 있어요. 베드로가 예수님께 이렇게 얘기하죠.
예수님, 내게 어떤 사람이 범죄를 하면 그 사람을 도대체 몇 번이나 용서하면 됩니까? 7번 정도 용서하면 됩니까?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을 하십니다. 7번뿐만 아니라 7번을 70번까지라도 용서를 해라. 자, 용서는 정말 큰 축복입니다. 용서를 베푸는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입니다. 잠언 말씀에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잠언 19장 11절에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사람의 슬기요 허물을 용서하는 것이 자기의 영광이니라. 누군가를 용서한다는 것 너무나 어렵고 힘든 일이죠. 하지만 여러분, 이 시대를 사는 우리가 특별히 크리스천으로서 우리가 사는 우리의 마음 자세가 어디에 있어야 할까? 저는 오늘 하루 종일 용서가 과연 무엇이고 내 삶에는 어떠한 용서가 만들어지고 있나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열심히 사신 여러분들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혹시 용서해야 한다라는 음성이, 주님의 음성이 들린다면 여러분 용서하십시오. 용서하십시오. 그것이 여러분에게 영광이 되는 일입니다.